네, 감독님 어제 경기 초반에 약간 주도권을 내주는 경향이 있었는데 전반은 수비적인 형태로 준비를 했었는지 전후반 경기 플랜은 어떻게 짜셨는지.
어제 경기는 저희가 plan A와 plan B를 가지고 있었고 수비 조직하는 방법에 있어서 상대를 우선적으로 좀 끌어들여서 뒤에 공간을 만들어서 볼을 빠르게 탈취 이후에 공격을 전개했을 때 더 좋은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경기 운영을 초반에 좀 그렇게 의도적으로 좀 진행을 했습니다.
네, 경기 후 공식 기자회견에서 일부 선수들의 부상이 있었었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느 정도인지요?
현재 몇몇 선수들은 배탈 증세도 있고 또 지속적인 경기로 인해서 피로감이 쌓여서 발목이나 무릎이 좋지 않은 선수들이 있는데 하고자 하는 의욕들이 워낙 강해서 지금의 약간의 부상들은 충분히 결승이나 큰 동기부여로 인해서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승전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대회를 시작하기 전부터 많은 생각을 했었고 또 제가 꿈꿔왔던 4강전의 우즈벡, 또 결승에서 한일전을 꿈꿔왔었는데 그게 현실이 되었고 마지막 한 경기를 위해서 제가 가진 모든 역량을 다 쏟아내고 우리 스태프와 다 같이 우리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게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